특별히 이제 오래 기-, 기억되도록 책을 읽어라. 이게 책 읽는 데 있어서 늘 고민이죠. 우리 책을 읽었는데 아무 생각이 나지 않는다. 이런 고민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읽고 돌아서면 까, 다 까먹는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읽기는 많이 읽는데 써먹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내용을 잘 이-, 이해하려면 어떻게 읽어야 하나? 이런 고민들이 누구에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삶에서 방문과 거주가 같은 것이 아님을 우리 자주 경험하게 되는데요. 우리에게 찾아온 좋은 것들이 우리 존재의 일부분으로 거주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쳐야 할 그 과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방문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거주로 우리가 바꾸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요. 첫 번째가 질문을 품고 읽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질문을 품고 읽을 때 오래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독서라는 것은 결국 배움인데 궁금함의, 궁금함의 크기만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이죠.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들, 우리 생활하면서 아, 이 부분은 참 궁금했다. 이런 궁금함들을 가지고 책을 읽게 될 때 잘 기억할 수가 있다는 거죠. 세상에서 본 것, 나 일상이 강력하게 질문하는 그런 책들을 읽고, 그리고 독서의 핵심이 뭐냐면 목표 설정이라는 것이죠. 목표 없는 독서에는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질문하라는 것, 목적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멈추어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기억의 핵심은 이해입니다. 이해. 이해는 기억의 전제인데, 그렇기에 책을 마지막까지 읽기 위해서 읽지 마시고 멈출 지점을 찾기 위해서 읽어야 합니다. 영감받는 부분에서 멈추어서 이 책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나에게 어떤 도전을 주는지, 나의 사고에 어떤 충격을 주고 있는지, 이것들을 계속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책은 우리의 사고를 촉발하기 위한 촉매이기 때문에 멈추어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표시하고 기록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흐릿한 잉크가 우리 선명한 기억보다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억력이 매우 비상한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필기하지 않는 것은 망각의 습관만 우리가 형성하는 것이죠. 의미 있는 문장에 우리가 표시를 하고 여러 가지 책에 대한 양가적 태도, 공감과 비판을 가지고 기록하면서 읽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여러 가지 색연필을 가지고 줄을 그어가면서 표시를 하면서 별표도 하면서 의미 있는 문장에 줄을 그어가면서 표시를 하면서 우리가 읽을 필요가 있고요. 책을 읽다가 아, 이 책은 아, 공감이 된다. yes라든가 그리고 아, 이건 아니다. no라든가 그리고 나름대로의 그 생각들을 옆에서 조금 적어 놓는다면, 메모해 놓는다면 다음에 너무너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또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좋은 자료가 될 것입니다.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라. 어, 책을 읽을 때 자신이 필요한 자료를 잘 정리해두고 자기 나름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늘 관련 자료를 모으는 자세, 그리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게끔 정리해두는 습관이 필요하거든요. 그 책을 읽으면서 아, 가능하면 이 책 내용이 아, 요 설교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떠오르시잖아요. 이것들을 계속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관련 책들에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죠. 어, 저도 책을 읽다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늘 이제 독, 이제 성경을 읽어야 되겠죠. 그 성경을 읽으면서 아, 이 내용은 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아, 적합한 내용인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넣어 두시는 거죠. 계속 넣어 두시고 또 다른 관련 주제들 목록에 아, 이 책은 이, 이 주제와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넣어 두시는 이런 습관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 결국은 나중에 보시면 플랫폼 독서법과 이게 또 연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섯 번째는 독서 감상문 또는 서평을 쓰라. 독서는 읽기만 하면 날아가고 쓰면 남습니다. 읽기만 하는 독서는 휘발되는 독서이고 반면 쓰기는 책의 내용을 되새기게 하고 이해하고 또 생각하게 하는 거거든요. 또 나아가 자신의 삶을 성찰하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 글을 쓰기를, 글쓰기를 하면 그것은 정신의 지문을 남기고 이었고 내 삶의 재산이 되는 것입니다. 읽고 남는 독서가 되기 위해서 읽은 책에 대해서 그 내용을 설명하고 또 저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고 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독서, 독서 감상문을 쓰시고 더 나아가서 서평까지 쓸 수 있다면 금상첨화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르칠 것을 예상하면서 읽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사람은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를 전달하거나 가르칠 것을 생각할 때 어, 진지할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독서한 내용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해보는 것이야말로 흡수도가 가장 높은 독서를 하는 비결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실천할 때까지 여러 번 읽으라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읽느냐도 중요하지만 읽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진짜 독서는 몸으로 체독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내 삶에 적용시켜 삶을 변화시켜야 하는 것. 그 진정한 앎은 실천으로 증명돼야 하는 것이죠. 우리 개발연구원에서도 우리 독서 나눔을 우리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개발연구원 위원분들이 책을 읽고 나서 놀라운 것은 적용하시더라고요. 이 책을 그냥 뭐 지식적으로 아, 이런 이런 내용들이다 뭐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깨달은 내용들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아, 이 부분들은 이렇게 적용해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걸 실제적으로 적용해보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시는 걸 보면 굉장히 책 읽는 하나의 모델을 보고 있는 것, 아, 좋은 모델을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책을 읽을 때 중요한 것은 내용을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것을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